한문 공부하는 것을 한번 좀 얘기 좀 해달라고 그런 제가 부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한문 공부를 어떤 분은 많이 하셨고 어떤 분은 적게 하셨고, 또 여기는 이 연세도 차이가 많고, 그런데 여기 또 나이가 젊은 분도 있고 한데, 이렇게 제가 어쨌든 여기 일반적인 그 여러분을 상대로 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강의를 성백효 강의도 들어보고 누구 강의도 들어보고 박성주 강의도 들어보고 누구도 많이 들은 것 같은데, 그러면 아는 것 같은데 하라고만 못해요. 여러분들 마찬가지. 응? 보면 아는 것 같아. 근데 하라면 이게 입에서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서 많이 들으신 분들은 이 손자병법이 됐던, 이게 이제 두 가지죠. 하나는 재미로 그냥 한번 들어보자. 지금 이 나이에 내가 가서 어디 가서 경로당에 가서 화투하고 앉았느니 한번 더 머리 식히고, 이거 좋은 방법입니다. 그것도 되고, 또 하나는 느는 재미가 조금은 있어야 되거든. 느는 재미가. 그러니까 그걸 하시려면은 이렇게 강의를 계속 듣기만 해서는 소용이 없어요. 특별히 젊은 분들은 강의를 많이 듣고서 나중에 자기들끼리 서로가 아는 분이 깔랑은 미리 여기 나오든지 어디서 적당한 조용한 장소에서 모여서 돌려가면서 서로가 발표를 해봐요. 돌려가면서. 그러면 다 못하는 분만 모이면 소용없어, 그것도. 잘하는지 못하는지 그게 그거니까. 조금 밝은 분, 아는 분이 그건 아니다. 틀렸다. 그러니까 좋기는 노소가 같이 하는 게 좋아요. 젊은 분들은 아무래도 그런 그 센스가 빠르거든. 그래서 같이 이제 하고, 일반적인 여러분들한테는 이제 일반적인 논을 하긴 어려운데, 한문을 일반적으로 배우는 것은 첫째, 영어를 배우려면 ABC부터 배워야 될 거 아닙니까? 한자를 먼저 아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반복해서 학습을 하라. 좋기는 오늘 논어 듣고 내일 논어 강의 가니까 또 한 번 논어를 들었어요. 어디 딴 데서 하는 데가 있으면. 이게 논어 한 번 쫙 듣고 한 3개월 지나면 또 사람이야, 이게.
어? 그러니까 이 한문 공부의 특징은 뭐냐? 집중. 이거 그냥 적당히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듣고 가고 하면은 10년에도 그만큼 아는 것 같긴 한데 뭘 내놓으라면 내놓을 게 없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특별히 젊은 분들이 난 한번 이거 갖고서 아니 뭐 지금은 현재 이거 갖고서 충분히 먹고 삽니다. 그렇게 잘 살고 잘 변호사나 뭐 이렇게 사람들처럼 잘 살지는 못하지만은 지금은 이거 갖고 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은 한번 내가 내 취미도 있고 재주가 있다고 생각하면 한번 힘을 해서 해보시고, 그렇지 않고 하시는 분들도 이 한문 공부는 이 집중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 사실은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천자문이라도 외놓으셨으면 이 중엔 천자문 같은 거 아시는 분 있어요. 몇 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천자문을 그냥 배우긴 했는데 처박아 놓으면 다 까먹어서 몰라요. 지금 나이 여기서 한 60에 넘으신 분들만 해도 그 세대에 할아버지가 있거나 한 분은 반드시 손자한테 천자권을 가르쳤어. 안 가르친 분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게 그냥 그때만 배워놓고 갖다 딱 집어넣고 다시는 안 보니까 다 까먹어서 천자 하는 분이 없거든요. 천자. 근데 천자만 알아놔도 굉장히 유용하게 써먹습니다. 여기 그 사자소학 있죠? 사자소학은 글자도 쉽고, 글자가 간혹 어려운 자가 나오고 반복해서 나와. 그런 글을 처음 하시는 분은 오히려 그런 책을 보고, 전 처음 초학자들한테는 계몽편을 배워라. 계몽편이라는 책. 계몽편이 굉장히 문법이 맞게 됐어요. 상유천 하유지. 위에는 하늘이 있고, 어? 근데 지금 아까도 했지만은, 한문은 모두가 다 같다. 100% 같다는 건 절대로 없습니다. 한 80%, 90% 같으면 같은 거예요. 이렇게 있을 유자, 어? 간혹 이 무자도 없을 무자도 말무도 되고, 이 무자가 말다도 뜻도 있고 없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않다의 뜻도 들었어요. 간혹 가다가. 어? 한문은 이 변례가 많아. 그래서 이제 그걸 알긴 어려운데, 유무할 때는 밑에가 뭐냐? 가나 이가 붙어요. 돈이 있다. 유전무죄. 돈이 있으면 죄가 없다.
불자는 지가 붙고 비자는 이가 붙어요. 무엇이 아니다. 사람이 아니다. 도가 아니다. 근데 불자는 배우지 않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단 불언이라고 하면은 말하지 않으면, 배울 학자 쓰면 배우지 않으면이 되는 거예요. 근데 비자가 들면은 비자 밑에는 반드시 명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비자 밑에는. 어? 아까 제가 말하는 반드시란 얘기는 100%는 아니다. 90% 이상이. 그러면 비자가 들면 비인, 사람이 아니면, 도가 아니면, 학자 썼으면, 이렇게 학자 썼는데 비학이라고 쓰고 불학이라고 썼으면 달라요. 배울 학자가 달라져요. 배울 학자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배움이라는 명사의 배움이 있습니다. 철학, 과학 할 때 학은 배우다의 뜻이 아니에요. 배움이지. 사학하면 역사의 배움이 사학이에요. 그때는 학은 학문이란 명사예요. 학문이 아니면 이 돼야 되고, 불학이면 배우지 않았다. 불학무식하다. 난 배우지 않아서 무식하다. 비학은 아니에요. 그런데 간혹가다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경우냐? 그러니까 한문에서는 이렇게 용례가 다양하게 나와서 공자가 공자 말씀으로 지금 보이는데 자하 말인데, 뭐 이거 명심보감에도 있고 논어에도 있고 그럽니다. 이 말이. 어? 이제 새기려고 하면 아까대로 새기면 죽고 사는 것은 명이 있고 해야 되겠죠. 명이 있고, 아까 유자 밑에 이가 붙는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부하고 귀한 것은 이때는 하늘에 있다 뜻이에요. 아까 여기도 뭐 이길 수 없는 것은 자기의, 이길 수 없게 만드는 것은 자기에게 있고 이길 수 있는 것은 적에게 있다 그랬죠. 아까도. 어? 그때는 그럼 하늘에 있다가 되는 겁니다.
이 재라는 것은 원래 유와 달라서 유라는 것은 내가 소유하고 있다 할 때만 을이 되고 내가 집을 소유하고 있다. 그렇지 않으면 아까 무슨 동물이 있다든지 뭐가 있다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재는 왼쪽에 있다, 오른쪽에 있다. 방향이나 지점을 가르쳐주는 자예요. 재자는. 아까 돈에 있다. 어? 아, 요즘 출세는 돈에 있어, 권력에 있어. 권력이 있다 뜻이 아니라 권력 쪽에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런데 요거는 요 유자도 재자 뜻인데 똑같이 재자 쓰기 싫어서 하나를 유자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죽고 사는 것은 명에 달려있고 명애야. 명에 달려있고 부하고 귀한 것은 천명에 달려있다. 근데 이것도 아까 호문이라고 하듯이 명과 천이 다르지 않아요. 천명이 같은 거예요. <clears throat> 맹자에 보면은 함이 없이 저절로 되는 것, 이게 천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런 데는 간혹 가다가 죽고 사는 것은 명이 있는 게 아니라 명에 있단 말인데, 사생, 재명, 부귀, 재천 쓰기가 싫어서 또 유자를 재자로 하나 바꿔, 재자를 유자로 바꿔 쓴 경우도 있다. 지금 오늘도 여기 그런 데가 있어요. 여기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글은 볼 때에 자주 이렇게 보면서 의심을 갖고 왜 이런 말이 있을까? 이렇게 하지 않으면 그걸 또 선생한테 다 물으려면 시간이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끼리 모여서 해결을 해보고 하다 하다 해결이 안 되거든 선생한테 물으시라고요. 아까 그 여기 이 책으로 페이지도 없네. 오늘 모공 제3에 가서 모공 제3 이렇게 한 장, 두 장 넘어가서 고로 선 용병자는 굴 인지병이 비전야요. 비자가 나오죠. 보세요 한번. 오늘 두 번째 장에. 두 번째 장이 아니라 이 책은 <laughs> 저하고 좀 책이 달라서 아마 예, 11페이지로 된 것 같으네요. 예, 그러므로 용병을 잘하는 자는 남의 군대를 굴복시키되 전투로 하는 것이 아니고 싸우지 않으면 불전이고 비전이니까 전쟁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는 얘기.
그리고 남의 성을 공격 함락하되 공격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너의 나라를 부수되 오래 하는 것이 아니고, 오래지 않는 게 아니고, 이렇게 했는데 그 주는 보면은 고로 선 용병자는 이게 굴복인지 비용전야요. 계략으로서 남의 군대를 굴복시키되 전쟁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요. 됐는데 그 밑에는 이게 공발, 이게 발취, 인지성이 불사공이야요. 비자가 아니고 글을 좀 바꿔놨어요. 여기는 계략으로서 너무의 성을 함락하여 점령하되 공격을 일삼지 않고로 됐단 말이에요. 저 위에서는 공격이 아니요로 됐는데 이게 사자가 될 때는 일삼지 않다. 이렇게. 또 그 다음에 계략으로서 너무의 나라를 훼손하되 오랫동안 노출시키지 않고, 노라는 것은 군대를 오랫동안 동원해서 이슬맞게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 원문과는 조금 바꿔놨죠. 좀 글자가. 그러니까 또 비자와 불자도 100% 다 그렇다고는 못하지만은 상당수가 아까 불에는 하지 않다. 불언하면 말하지 않다고. 비언이면 말이 아니면, 말이 아니면. 말은 명사예요. 명사라는 것은 성백효. 이게 명사예요. 이름이니까. 학문, 말. 말하다면 그건 동사입니다. 동사라는 것은 사람을 죽이다. 그 죽이는 건 동사고 죽음은 명사예요. 그러니까 이왕 하실 바에는 이렇게 좀 모이셔서 한 번씩 더 끝난 뒤에 가서 한번 해봐도 되고, 이렇게 발표도 좀 하시고, 뭐 여기는 상당히 수준이 높으신 분도 있는 걸로 제가 압니다. 알고 또 처음 오신 분도 있고 하니까 이게 이제 글을 쭉 보면은 첫째는 손자병법 같은 거는 꼭 물리만 나려고 물리 나는 대로 좋은 책은 아닙니다. 이 책이. 그런데 이 손자병법은 심리란 말이에요. 심리. 아까도 말한 대로 대비가 철저한 사람으로서 대비하지 않은 자를 상대하면 승리한다고 했잖아요. 네, 오늘 이거만 하겠습니다.
네, 차렷.